네, 농원 도로 중앙가에 있는 제일 큰 물고기 잡이 체험장인데요. 한 시간 전에 제가 물고기 채집하는 어항을 좀 네 개 놨었습니다. 얼마나 잡혔나 한번 보겠습니다. 어휴, 저것도 뭐 하나도 안 들어갔네. 음, 이거 잡혔나 볼까? 오, 이거 뭐야? 오, <laughs> 한 사발, 한 사발 들어갔어요. 한 사발. 자, 내가 또 하나는 어디다 뒀더라? 여기. 네, 여기. 올려보겠습니다. 얼마나 들어갔나, 이 녀석은. 와! 오, 더 많아. 더 많아. 더 많아. 이것도 한 사발. 자, 또 하나가 어디 있더라? <laughs> 예. 물고기 잡는 체험장이 작아서요. 이렇게 가끔 일 년에 한 번씩 잡아줘야 됩니다. 그래. 어우, 이건 뭐 큰 거 하나가 들어갔네. 이게 뭐야? 어? 이거는 잔챙이 놓고 큰 거, 물이 깊은데, 깊은데 놨다고 큰 것들만 잡혔네? 저거는? 여기는, 이거, 마지막인데요. 와, 이거 뭐, 한 사발, 한 사발은 안 돼도 꽤 되네, 이것도. 네. 시원합니다. 물소리도 시원하고. 야, 이거. 에이, 올해 천렵도 한번 못하고 많이 아쉽습니다. 네. 그래도 그냥 조에 저절로 자란 것들이 엄청 많아요. 어우, 저 물 튀고 막 그래. 이거 뭐, 한 박스 개수는 안 되더라도, 어우, 뭐, 얼마나 되나 한번 구경은 좀 해야겠습니다. 네.